안녕하세요. 어느 지역이나 발빠르게 움직이는 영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 아포읍 봉산리에 위치한 마당 넓은 주택입니다. KTX 김천 구미역과 구미시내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내부 일부는 수리가 되어 깨끗합니다. 구미에서 차량으로 오늘의 매물 입구부터 천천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구미 IC를 지나 아포읍 한마음 아파트 도로변 상권입니다. 아포중학교, 아포고등학교 도로변입니다. 김천주택 오늘의 매물 입구부터 천천히 보실게요. 대지 약 137평, 건물 39평, 본채 주택은 30평 방 3개, 별채는 방 1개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1994년 12월 23일입니다. 별도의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일부 수리가 되어 있어 크게 손볼 곳은 없어 보입니다. 실거주 또는 다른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장 안내 및 자세한 사항은 영웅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